어.
음. 임아니 너도 동물 키워?
난 안 키워.
왜 안 키워? 다들 하나씩 키우던데.
난 키웠었어. 죽었어.
쏘리.
사과해 김민규.
진작 말하지.
와, 인성 개쓰레기다 민규씨.
아니 나도 방금 말 듣고 정신적 트라우마 생겼어. 나한테 사과해 임아니.
<laughs>
나도 미안.
사과해 임아니.
미안해.
사과해. 질문도 막 못하겠다.
김민규 미안해.
나도 미안.
김민규가 외모에 존나 자부심이 있다니까.
아니 솔직히 이 중에서 내가 제일 잘생겼잖아. 임아니 너가 딱 말해봐.
주제를 모르.
어떻게 생각해?
너 제발 주제 좀 알았으면 좋겠어 진짜. 넌 너무 뻔뻔해 진짜로. 양심이 뒤졌나봐.
호우빵님 별풍선
아니 분노가 느껴지는데?
내가 널 왜 견뎌.
혹시 민규씨한테 맞았어?
아, 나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laughs> 끓어오르는 분노가 주체가 안 되네. 아니. <laughs>
아니 임아니 그러면 남자 외모 순위 매겨줘봐 여기서.
일단 일 순위
여기서?
여기서?
뜨뜨뜨뜨.
와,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여기까지 인정.
나 노인정.
<laughs>
나
다음
아니 박사장 존나 웃기네.
노인정.
여기까지 인정.
그 다음 말해봐.
다음.
그 다음.
이제 이 순위.
사장형 기대.
이제 이 순위로 말할 것 같으면 이거 저 그냥 주관적인 제 생각 말하는 거죠, 여러분?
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니야 김민규 검정고무신 똥코 아저씨 닮았어 검색해봐.
어, 아, 나 수염 안 밀었는데. 어, 말해봐.
이 순위는 당연히 이제 맵이지.
오케이 여기까지도 인정.
아니 맵이 지금 잠깐만, 맵이 지금 카메라 뭐야?
아, 나
눈 지그시 감고.
응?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눈이 좀
맞지?
아
아파가지고 잠깐 안경을 벗었어.
어, 민규 형 진짜.
잠깐.
그럼 나도 필살기 썼지.
또 이제 제...
야, 근데 사장아, 너
김민교.
아,
김민교. 또 그리고 이제 다음 세 번째.
배우도.
세 번째는 이제 학살이지.
말해봐, 임아니.
너희 학살이 저 족경 벗은 모습
야.
역시.
봤어?
오케이 어려서 여기까지도 인정. 오케이
아,
너희 학살이 저 족경 벗은 모습 봤냐고.
나 여기서도 이해가 안 가. 어, 그, 그 다음 말해봐, 그럼.
다음.
자, 다음, 그 다음.
여기가 진짜 승부인가 이제? 진검승부인데?
아, 나 진짜 어이가 없...
야.
와, 나 너무 고민되는데? 이영자 대 샤코.
아 근데 나는
다음에
아, 야, 권위자 왔다.
아니, 창기 형님 안녕하십니까?
외모 권위자. 야, 연예인 외모 권위자 아니야?
어,
아니, 임아니.
어?
창기 형도 얼굴 배틀 껴서 다시 투순이 뽑아봐.
알았어. 그럼 일 순위 민창기.
아 난 빠질래.
아니, 창기 형 그 정도라고?
어허. 저도 뜻뜻이 있으면
김민교.
진짜 양심 뒤졌구나
무서운데.
너 창기 오빠랑 자꾸 외모 비교하지 마.
김민규.
너 진짜 양심 뒤졌냐?
그래. 아니 김민규 너 창기 형 옆에 있으면 좀 이런 말하면 너 강아지 똥 닮았어 진짜로.
어허.
<laughs> 강아지 똥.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 아, 그럼 임아니 박사장 김민규 빨리 뽑아봐.
당연히 사장이지, 김민교.
아, 아, 아니, 나 방금 그걸로 아, 알았다.
이게 맞지? 아 임아니 인정. 임아니 눈 정확하네.
임아니 나한테 사심 있네.
이만희 이, 아니 임아니 제 대한민국 평균 여자 눈이네. 인정 인정.
아니야, 됐어. 임아니 나한테 사심충인 거 확인 완료.
<laughs> 아 임아니 인정 인정 인정.
<laughs>
이게 맞지.
아, 임아니 그럼 너 막말로 박사장 저 얼굴에 뽀뽀할 수 있다고?
아니, 근데 사장이는 여자친구가 있잖아. 난 그런 상상을 감히 할 수가 없어.
그래 여자친구 어떻게 뽀뽀를 해.
김민교.
노인정.
아니 이거 김민규 은근슬쩍 이거 자기 면상에다가 이거 임아니가 뽀뽀하는 상상하게 만드네 민규씨.
아니,
어허, 꾸드름이네.
김민교.
김민규 왜 벌처 됐냐고.
벌처가 아니라 나도 한 건 안경 꼈어.
아니 아니 안경 존나 마음에 든다 근데.
어.
괜찮지?
와, 안경 신기하다.
야, 그거 어떻게 너 맞춤 제작했어?
이쁘네.
너 눈에 딱 맞네, 그 사이즈가.
임아니 너 왜 거짓말해?
얼굴에 딱 맞는.
딱 봐도 사이즈가 안 맞는데 지금.
이 주먹도 너 얼굴에 딱 맞아, 임아니.
아, 그런가? 살짝 크다.
<laughs>
살짝 크긴 하네. 잘못 봤다.
어, 이거
음.
아니 누가 봐도 위아래가 존나 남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개소리야, 눈에 꽉 차는데.
어? 너 존나 가식적이다 임아니.
아, 진짜 들켰다. 미안해. 나 아까 민교 외모 순위 꼴찌로 뽑아서 칭찬 좀 해주려다가 그만. 아니, 민창기한테 상처를 남긴다고?
임아니,
난 민창기가 엉- 아주 커다란 잘못을 해도 난 다 봐줄 거야.
난 잘못을 한 적이 없는데 내가 재미가 없나 봐.
근데 그건 좀 맞아. 당신 너무 심노잼이야.
아니야, 너 왜 상처 줘 창기 형한테?
너 같은 애들 때문에 못 만난다는 거 아니야, 임아니.
말이 좀 심하네, 임아니?
아, 그러니까 왜 그 뭐야 빡창기 컨셉 왜 버렸어?
아니 근데 찬기 형은 재미없어질만해. 이게 약간 저 태어날 때 스탯을 저렇게 가지고 태어나면은 이게 원래 종족 발전을 위해서 항상 남자가 어 여러 방면으로 이거 스탯 발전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사장이 봐봐 턱수염도 기르고 약간 꾸미려고 노력을 하잖아.
어, 어,
근데 찬기 형은 이게 노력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점점 퇴보하는 거지 이제
근데 이제 사 맞지. 봐봐, 이제
어, 약간 살, 어,
기본적인 스탯들이.
사장이랑 민교가 이제 이해 못하는 게 있는데
아, 나도 요즘 퇴보하고 있어, 어쩐지.
사장이랑 민교는 이해 못할 거야. 이제 민창기 뜨뜨뜨뜨 수준의 이제 남자랑 만약에
어,
스냅까지 껴야지.
메바
멋있지.
근데 말아 싸웠어.
메바 많이 취했다. 너 동, 너 동동주 그만 마셔라 메바.
어, 미안해, 미안하다.
어.
스메바 지금 내가 보니까 너 약간 우리 과네, 나랑 사장이랑.
저기야, 저기야, 교야.
아니, 우리 과네 안경 벗으면 비슷하네.
그게 아니라 그 내가 지금 술을 좀 먹어가지고 그런 거고, 그러니까 너네 과는 아니긴 해.
아, 그러니까 들어봐 얘들아.
아니 근데 맵비가 근데 잘생기진 않았어.
교랑.
메리는 솔직히 말하면 안경이 훈훈한 느낌을 줘, 안경이.
그래. 맵비는 훈남이지 잘생기진 않았어 그냥.
와 이거 큰일 났다. 교사장한테 이거 같은 이거 레이더망에 걸려들어 버렸네. 같은 급으로 너 이제 치부되는 거야 메바.
그러니까 우리 과가 누구냐면 박 사장, 김민교, 나는 상윤, 스맵. 약간 느낌 알겠지?
아이고 단단히 꼬였네.
야, 우리 같이 한번 보자고.
단단히 꼬였.
우리 같이 한번 보면서 이게 좋은 대화 나누면서 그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나는.
그래.
가이네.
야 민규야 그거 하고 싶다. 그 막 약간 길거리에서 옛날에 어, 얼굴 누구 마음에 드세요 셋 중에 약간 스맵이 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알지?
와 이거 길거리 인기 테스트?
와. 와, 근데 박 사장이 저 말하는 게 개역겹네.
와,
너
그러니까 왜 이렇게 신났어 지금?
와, 자신감 뭐야?
자신감 뭐야?
아, 사장아,
다시 있나 봐, 박 사장.
어?
너 내가 김민교보다 뭐 잘생겼다고 뽑아줬다고 너 기고만장하지 마. 새끼야.
오, 깨박이 형 한대서 이만희.
야, 임아니, 너 역시 아까 주작이었지?
저 새끼 기 살려준 거야. 박 사장 존나 삐돌이라서.
아니야 나 삐돌이는 아니야.
역시, 야, 그럼 나중에 박 사장이 아니라?
근데 잘생긴 사람의 삶이 뭔지 모를 거야.
아유.
민교랑 사장이는 경험해보지 못한 게 뭐냐면
그치, 내가 정확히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게.
<laughs> 아야,
어, 뜨뜨 씨는 어때요? 어떤 삶이에요?
저는 이제 잔잔하게 그냥 게임 안에서 그냥 잔잔하게 소통하면서 이제 노후를 준비하는 중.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뜨뜨랑 나랑 토- 되게 통해. 뜨뜨랑 창경님이랑 이렇게 셋이 되게 통하는데.
너 우리 과라니까 매봐.
어, <laughs>
조용히 좀 해, 교야.
아니 여자 입장에서 내가 잘생긴 사람, 진짜 잘생긴 사람하고 별로 그냥 훈남, 잘생기진 않은 사람과 내가 사귀어봤는데 약간 싸웠어. 싸우고 그래 만나기로 해서 만났는데 잘생긴 사람의 얼굴 보면 화가 화 사르르 풀려. 아마 민창이는 이제 다른 여자들한테 화를 받는 일이 없을 거야. 근데 이제 그저 그렇다 그저 그렇다 하면은 얼굴 딱 봤는데 스트레스가 더 쌓인다.
뭐, 뭐, 뭘 받는 일?
이 약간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거지.
그치.
야, 그럼 주인은 왜 나한테만 지랄하냐?
방금 전에 설명해줬잖아, 김민교.
태요 나한테 진짜 항상 화가 나.
그러니까 네가 스트레스 받는 얼굴인 거야, 교야.
아니, 아니 억울하네 진짜로. 나, 나한테만 화낸다니까?
어쩔 수가 없어, 근데 그거는. 해야 돼.
여자도 마찬가지일걸. 너희도 엄청 예쁜 여자랑 사귀었을 때 딱 화내려고 딱 만났는데 막 화, 화를 팍 내려고 했는데 얼굴 봤는데 사르르 풀린 적 있어 없어?
김민규 연애 한 번이야.
엄청 예쁜 여자랑 안 만나봐서 모르겠는데.
민규한테 그런 거 물어보면 안 돼.
아, 나 연애 고수야. 아, 아, 나 있다. 아, 있어, 있어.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맞다, 맞다.
음.
아,
여기 살면서 나 연애를 몇 번 해봤어. 근데 연애 이게 질문 맞아?
너 몇 번 해봤냐, 사장아?
나 다섯 번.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어?
<laughs> 야, 오늘, 오늘 들었던 소리 중에 제일 웃겼다 진짜.
김민교.
<laughs>
아, 근데 이런 말 하면 좀 안 되는데 사장이 약간 지방이 같아.
야.
지방이 같다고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왜 이렇게 지방이 같지?
지방이,
지방이가 뭐야?
지방이 하얀 색깔 하는데.
너 지방이 뭔지 몰라? 너 지방이랑 존나 똑같아, 박사장.
약간 지방, 아니 지방이, 아 그러네. 아니 지방이 약간 어른 지방이 같은 느낌이네. 이 지방이 유년기로 팔잖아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거는.
지방이가 뭐야? 인형이야.
지방, 지방이 한 육십 년 정도 먹으면은 저렇게 되겠는데 내가 볼 때.
어, 근데 진짜 닮았다.
<laughs> 그치?
아니 거기에다가 이, 아 잠깐만, 사장의 맨 얼굴이 좀 궁금하네.
박사장 쌩얼 공개.
아 나는
박사장 오늘 창맨 비비 발랐어, 안 발랐어?
창면 비비 안 발랐어. 창면 비비 안.
<laughs> 사장이 지금 살쪄서 그렇지 좀 살 빠졌을 때 보니까 괜찮더만.
나중에 성태형 집에 세배 올라고. 그래.
근데 너 지금 솔직히 너 지금 자신 없지?
원석이네 원석.
아니 지금은 나는 굳이 너희들을 위해 뭔가 해주고 싶진 않아. 제발.
<laughs>
사장아 좀 서운하네 방금 그 발언.
어, 그러니까 안경도 못 벗어주냐?
왜?
안경 벗어주는 게 뭐라고?
민규야, 아 민규야, 너 때문에
아, 아니 우리 우애를 좀 나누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존나 비슷한 척해.
안경 벗어주는 게 뭐라고 씨부레 그걸 안 해줘.
안경이 어렵냐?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올리라고.
그러니까 이게 왜 안 벗어줘?
박살이 벗으면 벗을게.
아, 오케이. 그럼 남녀평등 임아니 화장 지우고 와.
<laughs>
<laughs>
쌩얼 공개.
No. 얘들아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
아니, 아니 아니야. 대화의 실증 느끼니 너 지금?
약간 여자는 그래. 갈 때 갔다 할까? 아니 너희도 이제 솔랭하러 가야지. 다 밥 다 먹은 것 같은데. 아 나는 근데 너희들이랑 갱비스트 하고 싶어.
갱비스트?
갱비스트?
응.
오케이, 그럼 갱비스트 들어와.
안 할 거잖아 김민교.
나 롤하고 있을 테니까 하고 있어, 먼저.
싫어. 너희 다 롤하러 가야 되지?
아, 이따가 들어갈게. 난 자러 갈 거임 이제.
그래 얘들아 솔랭 화이팅하고.
오늘 밤.
오케이.
임아니 지금 티어 뭐야?
나 지금 골드 사. 김민교 두오 해줘?
아이씨, 임아니 나 플래티넘 사야.
세상 말세다 씨발. 아니 근데 쟤도 웃긴다니까.
잘할게.
어, 지금 마, 마스터도 못 올라가면서 이렇게 롤에 대한 자부심. 너 그거 옛날 얘기야. 너 옛날 롤드컵 뭐, 뭐, 뭐야 스프링 서머 우승자 출신 다 옛날 얘기야. 너 제발 정신 차려, 스맵.
프로게이머이자 무락스 감독님 아니야. 감독님한테 뭐 이런 얘기를 해.
너 몇 살이야, 새끼야?
어?
너 몇 살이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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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메비보다 내가 더 못생겼다고?
민교야.
어?
몇 번 말해줘? 백 번 말해줄까?
이해가 안 되는데.